안녕하세요. 부산이오입니다. <clears throat> 휴대폰을 켜니까 전화가 몇 통 와 있던데 폰을 꺼놨습니다. 어제 보신 분들 혹시 아시겠지만은 제가 폰이 촬영하다가 터집니다. 그래서 폰이 지금 맛이 갔습니다. 그래서 3시 반에서 4시 사이에 이거 촬영하기 전에 폰을 좀 꺼놨었습니다. 그래서 부재중 와주신 분들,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들, 그분들 감사합니다. 근데 전화는 제가 답장이랑 전화는 일하고 나서 드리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거리 시위를 저는 계속 할 겁니다. 진짜 계속 해야겠다고 싶었던 확실한 계기 말씀드릴게요. 이번에 어제랑 그제 서울 올라갔다 왔잖아요. 광화문에서 제가 광안리에서 말 걸었던 멸공이라 말했는데 징계가 됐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라고 물어봤던 청년들 광화문에서 만났습니다. 그분들이 뭐 크게 얘기는 못했지만 저한테 오셔갖고 반갑게 인사해 주셨습니다. 반갑게 인사해 주셨습니다. 어쨌든 그분들도 이 사건으로 인해서 좀 더 알게 되신 만약에 분들이실지 아니면 원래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실지, 그래도 제가 도움은 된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알리는 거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길에서 말 걸었던 분이 집회 때 서울에서 그것도 부산 분이 오셔서 말 거니까, 제 구독자입니다. 말 거니까 정말 보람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려오는 길에도 계속이었다 생각했습니다. 제 스타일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생각나면 그냥 나갑니다. 생각나면 그냥 나갑니다. 예, 그래서 생각날 때 누구 찍어주실 분 어떻게 해드릴게요? 와주실래요? 하고 안 구해지면 저 혼자 나갑니다. 예, 시장통 같은 데 갈 때는 옷을 좀 머슬핏 같은 걸 입고 나가려고 해요. 덩치가 커 보이는 옷이 있거든요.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저는 어떻게 나가냐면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옷 깔끔하게 차려입고 나갑니다. 정장 입고 나갑니다. 생각해 보실래요?
누가 와서 나한테 말 걸어요. 정치적인 무거운 주제로 말 걸어요. 옷 어질구지하이 <laughs> 부산말로 할게요. 어질구지하이 입고 말 거는 거, 옷 깔끔하게 갖추고 말 거는 거, 어떤 사람한테 더 말을 잘 받아주겠습니까? 저 향수도 오늘 향수도 뿌리고 나갑니다. 오늘 좋은 거 뿌립니다. 크리드 뿌리고 나갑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좌파들이나 아니면 우진영에서 혹시나 아 정말 저거 후원계좌 띄우고 돈 벌려고 하는구나 하는 사람 있으면은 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좌파들한테 그런 댓글 달린 적도 많았었는데 그냥 무시합니다. 저는 왜 그냥 무시합니다. 한번 되묻겠습니다. 시장통에 혼자 나왔고 자기 홍보하고 올 수 있습니까? 혼자 나가서 뻔뻔하게 얼굴 철판 깔고 어디든지 나가고 할 수 있습니까? 지금 저는 제 사업 안 합니다. 제 장사 안 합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맘먹고 뭐 하면 저는 다 성공시켰습니다. 그거를 지금 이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. 네. 계속 할 겁니다. 화이팅! 저는 나갑니다.